여러분, 그 불면증 그러면 잠만 그냥 못 자는 게 불면증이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꿈을 많이 꾸시는 분들, 그리고 주무시다가 깨면 또 잠을 잘 들지 못하시는 분들, 그리고 잠귀가 아주 발딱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다 이런 분들은 불면증에 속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몸은 피곤한데 잠이 오지 않는 분들, 그리고 코는 고는데 잠을 자는 것 같은데 자고 나면 머리가 맑지 않다, 이러신 분들이 계십니다. 먼저 우리가 불면증을 치료하려면 우리가 정확한 엄지발가락의 양쪽 엄지발가락 지압도 하지만요. 먼저 우리가 삼가해야 할 음식이 있습니다. 카페인이 들어있는 음료수 및 카페인이 들어있는 식품 종류는 안 드셔야만이 효과가 100% 이상이 효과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엄지발가락에는요, 신경에 5개 신경 혈자리가 있습니다. 내하수체 혈자리에 또 자율신경 같이 혈자리 있고요. 그 다음에 머리에는 대뇌, 소뇌 혈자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머리에는 3차, 몸에는 3차 신경이 있고요. 그리고 전두엽, 전두동 혈자리, 이 5곳을 지압하시면 하루에 5분, 한 발가락, 왼쪽 발가락, 오른쪽 발가락 각각 5분씩 해서 10분간만, 한 달만 지압을 하시면 어떠한 불면증도 놀라운 치유가 되고 깊은 수면을 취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일부러 여러분들 정확 혈자를 가르쳐 드리기 위해서 엄지발가락의 5개 혈자리에 내가 매직으로 표시를 해 놓았습니다. 자, 신경은 왜 3초를 눌러야 되냐라고 이렇게 질문하실 수가 있어요. 사람의 신경은 1초에 여러분 얼마 동안 몇 센치 가는 줄 아십니까? 사람의 신경은 의학적으로도 나타나 있는 거고요. 신경은 1초에 1m 정도 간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보통 키가 2m라고 친다 할지라도 3초를 눌리면 머리에까지 가는 신경은 충분히 시간이 되기 때문에 3초를 눌리지 않고 1초나 1초, 0.5, 1.5초 이렇게 2초를 눌리면 효과가 좀 떨어지겠지요. 그래서 지압을 할 때 천천히 하나, 둘, 셋 이렇게 3초를 지압해 주시고, 그리고 반복해서 엄지발가락 5개를 반복해서 지압을 해 주시면 불면증을 비롯해서 각종 신경이 또한 많이 회복이 되는 여러분 건강을 선물 받게 될 것입니다. 불면증에 대해서 혈자를 제가 직접 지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자율신경과 내하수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대뇌 혈자리입니다. 하나, 둘, 셋.
여기는 소뇌 혈자리입니다. 대부분 불면증 환자분들은요, 이 소뇌가 문제가 있어서 불면증이 많이 옵니다. 이 불면증 환자분들 소뇌 혈자리를 반복해서 많이 만져주시면 불면증에 아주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소뇌. 네, 여기서 3차 신경입니다. 3차 신경. 하나, 둘, 셋. 자, 여기 윗부분은 전두동인데요. 머리의 이마 위쪽에 혈자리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넓은 쪽으로요, 지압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직각을 해서 지그시 천천히 3초간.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반복해서 발가락 하나에 5분 정도 반복해서 뇌하수체, 여기는 대뇌, 여기는 여기는 소뇌 혈자리, 여기는 3차 신경, 여기는요 뒤쪽으로 해서 전두동, 전두엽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반복해서 여기는 자율신경과 뇌하수체, 대뇌, 여기는 소뇌. 항상 직각으로 하셔야 합니다. 똑바로 직각으로 하시고요. 여기는 3차 신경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전두동 혈자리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3초간 반복해서 발가락, 엄지발가락을 왼쪽부터 먼저 합니다. 왜 왼쪽부터 발 지압을 왼쪽부터 하느냐면, 왼쪽 발바닥에 심장의 혈자리가 있습니다. 먼저 심장을 원활하게 돌려놓고 지압을 하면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